싶었는데 탔구나. 이렇게 까맣진 않아요. 지금 화면이 좀 되게 까맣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막 까맣진 않아요. 심각해. 너 누구야? 미안해, 까매서. 까만 것도 까만 것대로 예뻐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곤니치와. 헐레완이다. 뭐해? 이제 자기 전에 잠깐 팬분들이랑 소통하고 싶어서 진짜 짧게 한 15분 정도만 하려고 잠깐 켰어요. 안녕하세요. 요새 뭐하고 지내나요? 똑같이 먹방 의무를 최선을 다하면서. 머리 많이 자랐다. 아니에요. <laughs> 태영이. 아까 전화 내가 다시 걸었는데 보고 싶다 레안이. 저도 보고 싶어요. 다들 잘 지내죠? 소식들이 너무 궁금하다. 도우시다노? 도우시다노? 더 잘생겨졌네. 좀 타긴 했나봐요. 아무래도 밖에서 있다 보니까 좀 까매졌죠? 선크림을 좀 열심히 발라야겠네요. 잘 지냅니다. 저도 잘 지내요. 겐키, 응? 겐키. 와, 연예인이다. 누구지? 아는 사람 같은데 뭔가? 아이따이요, 와타시 모 아이따이. 오늘 뭐 했어요? 오늘 또 근무 갔다 와서 좀 해야 될 일들이 있어서 좀 했어요. 지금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. 아, 요즘 시험 기간인가요? 다들 시험 공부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. Still working out? 네, 요즘도 working out 하고 있습니다. 몸이 좀 전보다는 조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 Hi from Brazil. 귀여워. 아, 귀여워. 시험 기간이지만 시험 공부는 하지 않습니다. 그럴 수도 있지. 그래서 버스킹은 언제? 아, 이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사실 켰어요. 저는 버스킹을 <laughs> 한다는 소리는 안 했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버스킹처럼 돼버렸네요. 사실 버스킹도 계획을 하고 있긴 했는데 이게 참 제 맘대로 되지가 않네요. 사실 제가 원래 계획했던 날짜는 6월 3일이에요. 이번 주 일요일. 그래서 조금이라도 계획을 세웠을 때 미리 좀 언지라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일요일날 지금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잘 모르겠어요. 상황이 약간 제 몸이 제 몸이 아니기 때문에. <laughs> 상황을 봐서 할 수 있으면 꼭 하도록 할 거고, 아니어도 만나자 있는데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강릉에 오시면 여러분 절 만날 수 있어요. 네, 만날 수 있습니다. 6월 3일 날도 오시면 절 볼 수 있고요. 버스킹은 못하더라도 그 다음 주에도 이 약 2주간 여러분 그냥 강릉에 오시면 절 볼 수 있어요. 사실 그 말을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이 그런 뜻이었는데 제가 정말로 여러분 지금 오시면 저 볼 수 있거든요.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 그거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뭔지 그냥 알아서 숙제인가? 여러분 알아서 추측하세요. 그냥 저 보고 싶으면 오실 분들 오시고 못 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. 日本語で喋って。ツイッターで私があげたの。多分会うことできかもしれない。 이럴 거면 말해주지 마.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알아봤는데 제가 말을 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어쨌든 会うことかもしれないとツイッターであげたけど、バスキングは多分今週の日曜日、6ヶ月、이거 뭐지? 3일? 3日? 3日? 맞나? するかもしれないけどまだ決めてないから。するかしないかまだわからない。ごめんなさい。と、でも、강릉に来たら私会うことはできます。どこか私がいるから。그래서 몇 시에 가면 될까? 그냥 아무 때나 제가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만하자. 저는 저는 버스킹은 지금 준비 중인데 일요일에 할 수 있으면 꼭 하도록 할게요. 근데 할지 안 할지 내일 정도 돼서 확실히 결정이 날 것 같고, 만약 <clears throat> 제가 버스킹을 하지 못하게 되더라도 강릉에 오시면 어딘가에 제가 <laughs> 있을 거니까 제가 있을 거예요. 네. 알겠죠? 제가 좀 개인사가 좀 있어서 제가 좀, 네. 알아서 추측하세요, 여러분. 타이밍 그냥 아무 때나 제가 있어요, 여러분. 김래환 곤약곡? 곤약곡이 뭐야? 왜 이렇게 탔어? 진짜 나 탔나봐. 그렇게 안 탔어요. 지금 이게 되게 까맣게 보이는데 저도 보면서 왜 이렇게 까맣냐 이랬는데 그렇게 강릉이 홍대만한가요? 근데 찾을 수 있을걸? 저 지금 들어왔는데 언제 한다고요? 버스킹은 할지 안 할지 아직 제가 좀 거쳐야 되는 과정이 많아서 결정은 안 났는데 저는 일단 계획 중인데 하게 되면 이 화면에 왜 이렇게 까맣게 나오냐? <laughs> 하게 되면 일요일날 하려고 해요. 일요일날 저녁쯤 6월 3일. 근데 버스킹을 못하게 되더라도 이제 이번 주, 다음 주, 다다음 주 쭉 강릉에 오시면 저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머리 많이 길었네. 하나도 머리 안 길어요, 이거 봐. 길긴 뭐가 길어. 어? 민호 형이다. 경포대 가면 레한 오빠 봐요? 글쎄, 내가 경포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곳에 있을 수도 있고. 강릉 엄청 좋아하시네요. 제가 강릉 사람이잖아요? <laughs> 제가 강릉에 살고 있잖아요. 어쨌든 아셨죠?
죄송해요. 와, 타자 진짜 빨라. <laughs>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닌가? 여러분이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. 정말 미안해요. 나는 왜 항상 이런 식일까? 나 그 입대 전 마지막 공연도 그렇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. 자, 안녕 내 사랑. 아, 미안해요. 여러분 앞에다 두고 제가 너무 <laughs> 사사로운 일에 <laughs> 죄송합니다. 나도 오빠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. 미안해. 응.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어?